네, 안녕하세요. 이광기입니다. 네, 오늘 끼리끼리 우리끼리 시간인데요. 오늘은 제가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저희 스튜디오에 택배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보낸 사람이 김예분이라는 예쁜 우리 방송 우리 후배이기도 하고요. 같이 우리 예배도 보고 우리 또 신학 공부도 하는 그런 동료입니다. 근데 그 친구가 아, 요즘 정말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이 무엇인가 알아봤더니만 그 소포에 젤리, 젤리라는, 어, 젤리라는 그 다이어트, 다이어트 곤약, 곤약 식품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이렇게 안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이 젤리가 오 칼로리예요. 하나에 오 칼로리. 근데 이 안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 칠, 일주일치, 일주일치. 일주일치인데 여기 보니까요, 이 곤약으로 만들었는데 우리가 보통 한 가지 곤약 맛으로 먹으면 어, 저희가 사실 질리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맛을 넣습니다. 블루베리 루이보스가 있고요. 그리고 라임 녹차가 있고, 복숭아 보이차가 있고, 그리고 어, 체리 블랙티가 있고요. 그리고 자몽 히비, 어, 자몽 히비스커스라고 있고요. 그리고 깔라만시 레몬 밤이 있고요. 석류 홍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 요게 곤약 젤리입니다. 이게 블루베리 루이보스입니다. 블루베리 루이보스 오 칼로리잖아요. 이게 식전에 먹는 거예요. 어, 식전에 먹으면 어떻겠습니까? 포만감이 늘어나겠죠? 그럼 이걸 먹고 나서 내가 나중에 먹고 싶은 식사를 먹으면 미리 이거를 먹어놨기 때문에 제가 어, 식사 조절량이 평상시에 먹는 것보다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희한하게 제가 냉장 보관을 했다가 어, 제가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나오지? 음. 음. 나오는데 안에 내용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컵을 갖고 올게요. 이렇게. 어휴, 어휴. 아. 이렇게, 이렇게. 이게 어, 블루베리 루이보스. 음. 음.
음. 아이들도 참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단맛도 있고, 하지만 오 칼로리니까 우리 몸이 섭취하는 양은 충분히 곤약 분말과 그리고, 어, 루이보스 추출물 삼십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블루베리 농축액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블루베리가 있으니까 단맛이 있겠죠. 음. 음. 맛있네요. 잠깐만. 키친타올 좀 주시겠습니까? 오늘 좀 깔끔하게 좀 닦고 정리 좀 할게요. 벌써 제가 오 칼로리를 먹었는데 이 뱃속에 들어가는데 그 포만감이 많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 일곱 가지를 다 못 먹겠어요. 하지만 제가 두 가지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몽 히비스커스라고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몽 맛입니다. 자, 개봉을 하고 맛만 볼게요. 음, 약간의 운동량이 있네요. 악력이 좀 필요합니다. 야, 예분아, 요거 좀 쉽게 좀 나올 수 있게끔만 좀 만들어줘라. <laughs> 요게 조금 아쉽다. 어? 맛은 좋은데. 음. 음. 일단 기본적인 곤약 베이스에 다양한 맛의 일곱 가지를 만드는 제품 구성이 일단 먹는 사람으로 하여금 일단 싫증 안 내고 질리지 않게끔 만들어 놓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아무래도 요번에 우리 김예분 씨가 만든 이거 젤리로 요걸 한번 먹고 몸무게를 한번 감량하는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왜 이광기 씨가 왜 갑자기 어, 제품 같은 걸 설명하냐고 그러시는데, 왜? 우리 후배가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후배가 하는 것도 사업이 또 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왜? 우리끼리니까. 우리끼리니까. 끼리끼리 우리끼리니까 저는 우리 후배의 사업이 번창하길 기원하면서 오늘 짧게 어, 젤리로의 한번, 어, 맛을 한번 체험해 봤습니다. 일단 맛 그리고 성분 very good. 감사합니다.